샬롬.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 바깥에 보면 비가 들이치고 있고요. 그리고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으로 인해 대한민국 전체가 어려움에 빠지셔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태풍으로 인해 대한민국 가운데 여러분 큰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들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어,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교육부 수련회가 속초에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었어요. 또 날짜적으로 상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시간을 허락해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 전적으로 여러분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 우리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 십이 절 말씀은 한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어요. 자, 우리 하나님을 오늘 본문에 토기장이로 묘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토기장이는 누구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 반죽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그릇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토기장이에요. 자기가 만들고 싶으면 만들 수 있고, 원치 않으면 안 만들고, 또 만든 그릇이 마음에 안 들면 깨트릴 수 있는 사람이 토기장이에요. 모든 주권이 토기장에게 있습니다. 그릇을 깨트릴 수도 있고 사용할 수도 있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기도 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깨뜨리고 무너뜨릴 수 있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해 주면서 오늘 본문의 가장 큰 핵심은 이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무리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백성, 그릇을 깨고 싶을지라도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있는 것을 깨닫고 돌이키기만 하면 그들을 용서하고 구원할 준비가 여호와 하나님께 준비되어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토기장이 되신 주님이 모든 주권과 권능을 붙잡고 있어요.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야 할 때 붙잡아야 할 것은 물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상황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 붙잡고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과 축복이 금요일 우리 삶의 가정과 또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 모든 곳 가운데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